아, 뭐 이벤트네. 아, 설마 이벤트 보라고 온 건가? 그럴지도. 어? 어, 서베스천도 있네, 밑에. 몰랐어. 오, 안녕, 몽구구구. 세바스찬이랑 나랑 잼 세션 좀 하고 있었어. 잼 세션이 뭐죠? 재밌는 세션? 우리 밴드를 시작하려는데 아직 어떤 음악을 하고 싶은지 모르겠어. 가능성이 너무 많아. 시작하기 전에는 진짜 온갖 가능성으로 다 열려있는 거죠. 느낌표. 있잖아, 몽구구구. 너는 어떤 음악 좋아해? 발랄한 팝 노래, 실험적인 노이즈락, 에너지 넘치는 댄스 음악, 구수한 컨트리 음악. 크으, 아저씨 취향을 저격하는데. 자, 일단은 얘네가 뭐 원하는 것 같은 답을 할게요. 야, 그거 알아? 딱 내가 생각하던 밴드 스타일이야. 내 생각은 어때? 세바스찬 해볼까? 점점점. 그래. 도와줘서 고마워, 몽구구구. 내 기타 실력이랑 세바스찬의 신시사이저 마법이면 우린 엄청나게 성공할 거야. 난 확신해. 이제 드럼 치는 사람만 찾으면 되는데. 점점점. 나한테 하라는 건 아니겠지? 아, 끝나네요. 조디, 생선 캐서롤은 언제 먹어도 맛있지. 아, 나 빼고 먹은 거야? 그런 거야? 난, 나는 그냥 재료를 가져오기 위한 수단이었을 뿐이구나. 이미 생선 캐서롤의 재료는 가지고 있었던 거야. 근데 이건 그냥 언제든 할 수 있는 퀘스트 같아요. 그러니까 우럭을 굳이 찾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일부러. 언제든 하면 되는 것 같아. 뭐 살다 보면 큰입 우럭 한 마리 인벤에 들어온 일도 있겠죠. 오늘은 그냥 뭐 낚시 열심히 했다고 생각하고 좀 밤에 낚아볼까? 미리 낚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clears throat> 일단 오늘 하루 낚시만 했으니까 뭐 낚시로 마무리하는 걸로 해볼게요. 근데 호수라면 여기밖에 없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아니야, 그 동굴 안에도 호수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굳이 거기를 갔다 오라고 하진 않을 것 같은데. 밤이라 다 자러 갔나? 아, 잡혔다. 아니, 젖은 신문지가 잡혔잖아. 우럭이 퇴근길에 놓고 간 건가? <laughs> 저 밑에는 스펀지밥이 살고 있을 것 같아.
뿅뿅. 어, 어, 뭔가 활기찬데? 이런 입질 여기서, 여기선 처음인 것 같은데? 과연? 아, 우럭이네. <laughs> 작은 입 우럭이네. 어, 바로 잡혔어. 아, 저걸 어떻게 한다? 한번 해볼까요? 아, 좀 채워놓고 지금이야! 아, 채워놓고. 아, 아니, 저것도 게이지가 떨어지면 어떡해. 아, 너무 힘든데? 좀 채워놓고 지금이니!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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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뭐가 좋은지 모르겠지만 일단 저 뭐 상자 같은 거 얻었고요. 오케이. 작은 입우럭. 아, 상자 안에 석탄 두 개 들어있네. 아, 이거 힘들게 한 거 치고 좀 보람이 없는데? 탈진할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이걸 마지막으로 할게요. 큰 입우럭은 어디서 나오나 몰라. 작은 입우럭. 계속 작은 입우럭만 나오네. 뭔가 되게 레어한 물고기인가? 음, 모르겠네요. 아, 여기도 호수네, 이제 보니까. 호수라고 하기엔 좀 작지만. 연못? 저건 뭐 그냥 웅덩이보다 좀 큰 그런 느낌? 봅시다. 일단 생선 잡은 거 다 넣어놓고 꽤 많이 잡았네요. 저도 나중에 번들에 넣는 거겠죠? 일단 보존을 하고 콜라도 그냥 넣어놓자. 아, 마요네즈. 마요네즈. 와, 아, 이거, 이건 무슨 노래였지? 아, 그 영계백, 영계백숙. 맞아. 그런 노래도 있었지. 몽냥이 잘 자요. 자, 레벨업, 낚시. 새로운 제작법을 배웠습니다. 미끼. 미끼 제작법 전에 배웠잖아. 라이너스한테. 자, 일단은 뭐 대충 저, 저걸 다 팔았는데 이거밖에 안 주네. 자, 가을의 십육 일째 예보 볼게요. 강한 바람이 불 것입니다. 운세는 화가 나 있습니다. 음, 오늘 뭐 행사, 행사 날이었던 것 같은데. 그러면 시작하기 전에 일단 수확 다 하고 물 다 주고 빨리 해야겠네요. 달걀 회수하고 밥 주고.
오케이. 그리고 물부터 줄까요? 근데 행사 때 뭐 아홉 개인가 가져오라 그랬던 것 같은데 뭘 가지고 가야 돼? 그냥 뭐 등급 높은 거 가져가면 되나? 모르겠네. 일단 물부터 주고요. 여기 물 줬지. 아, 맞다. 여기 스프링클러를 제가 뗐었죠. 그리고 정작 저기 박아놓고 아무것도 안 심었어. 이런 낭비가 있나. 물 주고 수확하고. 그래도 뭔가 이렇게 여러 개 수확할 때가 제일 재밌는 것 같아. 뭔가 호로록 들어오는 그런 재미. 이게 또 잘 안 뜨네, 타겟팅이. 물 주고 여긴 준 거죠? 얘는 안 준 거고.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다 준 거지 이제. 물 채워놓고 인벤을 봅시다. 오늘 짝수날이니까 버섯 동굴 안 가도 되고요. 일단은 은별은 팔아버리자. 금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멜론 선물용으로 하면 좋을 텐데 두 개밖에 안 남아가지고 페니가 뭘 좋아하는지 모르겠네. 해바라기도 하나 빼고 요정장미 하나랑 호박 하나, 그리고 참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청경채까지. 혹시 모르니까 일단 예비로 몇 개 더 가져가 보고 이 정도면 되겠죠? 또 팔 거는 팔고 은별 등급은 다 팔게요. 오케이. 금별도 남는 건 팔고 가자. 아, 가기 전에 그 페니 선물용으로 멜론 하나 뺄게요. 선물 하나 더 줄 수 있죠. 페니가 멜론을 좋아하는 줄 알았으면 멜론을 좀 더 키워놓는 건데 그때는 이렇게 관계가 급진전될 줄 몰랐지. 어? 상점에 웬일로 피에르가 없네. 매번 행사 때마다 상점 열었었잖아. 페도라, 희귀한 허수아비, 별방울.
오, 어, 근데 저 별표는 뭐야? 그래, 몽구구구 중요한 날이지. 한 해 중 가장 중요한 축제 스타듀 밸리 품평회. 농가 전시에 참가하고 싶다면 자네를 위한 빈자리가 하나 있네. 준비가 되면 알려주게. 심사를 시작해야 하니. 나만큼 강한가? 바위를 부셔. 아, 뭐야 이거. 힘레벨 보디빌더. 아, 저게 꽉 찼을 때 해야 되나 본데. 힘레벨 황소. 지금이야! 예. 좋아, 딱 그거야. 여기 스타 토큰 하나. 일단 다 얘기해볼게요. 피에르는 전시를 아주 진지한 태도로 임하고 있어. 몇 주씩이나 최고급 물품을 골라내면서 준비했다고. 되게 열심히. 아, 그래서 상점을 안 열었구나. 온 계곡을 통틀어서 가장 품질 높은 물건들을 가게에서 취급하고 있습니다. 제 전시대를 자세히 보면 아실 겁니다. 아, 여기가 내 자리인가 보지? 하나씩 넣을게요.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아, 근데 피에르는 좀 많은데? 최선을 다했지만 내 전시대는 피에르에 비하면 별 볼 일 없어. 아, 뭔가 되게 <laughs> 견제하는데? 그래도 이 거대한 치즈 원반을 보고 심사위원들이 점수를 더 줬으면 좋겠어. 아, 윌리도 나왔네. 농가 전시를 차릴 생각인가 몽구구구 몽구의 좋은 작물들을 선보일 기회야. 아, 갑자기 영어가 나오니까. 관광객도 왔어. 내가 본 가장 큰 치즈 원반인걸? 아주 인상 깊어. 아, 진짜 큰 축제인가 보네. 쉐인. 여기 동물들 다 착하고 마사지 받는 걸 좋아하네. 마사지요? 음메. 아야! 닭이 손가락을 쪼았어요. 그리고 바로 옆에서 거스가 돼지갈비를 굽고 있네. 으악. 내 내면을 성찰해야겠어. 좀 보면서 맛있다고 생각을 했나 보죠. 어, 소랑도 얘기를 할 수 있나? 안 되네. 안녕 몽구구구 축제는 어때? 새총 텐트 꽤 재밌어. 게다가 잘하면 스타 토큰도 정말 많이 모을 수 있어. 오늘 너무 정신없네. 난 그냥 여기에 좀 있어야겠다. 어, 얘 지금 담배 피는 건가? 아, 그런 거 같은데 비누방울 부는 건 아닐 거 아니야. 저는 얘네를 십 대라고 생각했는데 성인인가 본데. 내가 내 직업에 대해 가끔 불평, 불평하긴 하지만 내 일에 대한 자부심도 있다고. 내 최고의 작업물들이야. 마음에 들었으면 해. 방패도 있네. 로빈의 목공 실력은 정말 감탄스러워. 나도 작업할 때 같은 기술을 많이 쓰거든. 목공은 전통이 깊은 일이야. 내가 기여하고 있어서 저, 아주 자랑스러워.
아, 못 가네. 클린트가 만드는 날이 매년 점점 날카로워지네. 가격도. <laughs> 아니 근데 제 값을 받아야지. 로비는 정말 목공일을 열심히 해. 종종 사람들이 알아봐 줄만 해. 뭔데 좀 평가하는 좀 고자세죠? 얘는 가끔 말하는 게 좀 기분이 나쁘다니까? 그거 알아? 나 광대일도 잘했을 것 같아. 내 천직을 놓친 걸까? 긍정적인데. 별로 행복해 보이진 않는데 루이스 시장님이 올해는 좀 더 저렴한 광대를 고용했나 보네. 글쎄요. 그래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저 사람 앞에서 할 말은 아니지. 서둘러야 할 거다 꼬마야. 여기 있는 대어를 이 팸이 다 낚아버리기 전에. 헤헤. 낚시는 어떤가요? 정말 큰 보상을 낚아갈 수 있답니다. 오십 골드 해볼까? 아, 이래서 낚시를 시켰나? 축제 전에 미리 연습 좀 하라고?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자, 이틀 연속으로 낚시를 하게 되네요. 낚시 안 한다고 했는데. 아, 여기서 큰 입으로 나오면은 조디한테 바로 주면 안 되나? 뭐야? 이름이 안 뜨네? 아, 그냥 마리수로, 마리수랑 점수로 계산이 되나봐. 저 왼쪽 위에 시간이 나온 것 같은데 힐끔 봐서. 아, 맞네요. 시간. 저 시간 동안 점수를 많이 올려야 되나 보지? 해보자. 대체로 난이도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이걸 꼭 게이지를 꽉 채워서 던지는 거랑 바로 그냥 뿅 던지는 거랑 뭐 차이가 있나? 모르겠네요. 칠십오 점, 삼십, 어이구, 어이구. 삼십오 초. 진짜 낚시는 할 말이 없다. 아, 아찌가 굉장히 떨리고 있어요. 지금 물고기 아주 힘내고 있죠. 뭐 이렇게 중계하는 것도 아니고. <laughs> 아, 최대로 던졌습니다. 바로 낚이고요. <laughs> 근데 저는 이런 것도 좀 스포츠 중계를 제가 안 보기 때문에 관심이 없어요, 스포츠에. 백십일 점으로 마무리합니다. 점수 일일일, 잡은 물고기 여섯, 완벽 보너스 백구십일, 스타 토큰 백팔십 개. 오, 괜찮은데? 점쟁이한테 가봤어? 공동묘지 쪽에 있어. 힘게임 너무 많이 했더니 팔이 고무가 된 것 같아. 행운의 수레바퀴를 열 번 연속으로 맞췄더니 관리자분이 나는 더 못하게 해요.
마법사도 어디 있을 것 같... 아, 그치, 여기 있지. 아니, 근데 얘는 묘지에 묘비를 치운 건가? 아니, 묘지 옆에서 이게 뭐 하는 거야? 묘비가 없어진 것 같은데? 천막 뒤에 있나? 자, 일단 말 걸어봅시다. 웰릭과 나는 오래 알고 지낸 사이, 사이일세. 비범한 예언자야. 그리고 좋은 친구지. 점점점. 저 광대 어디서 본 적 있는데. 환영의 학파에서였나? 아니면 비밀의 카니발? 흠. 관계자인가 그쪽? 아, 좋아. 내 수정구슬에 내 미래의 장면들이 휘몰아치고 있네. 젊은이. 점을 본다. 백골드. 아, 주점에 있는 내가 보인다. 친구들과 함께 있구나. 모두가 너를 좋아해. 주점에 잘 안 가는데. 이제 너와 페니가 초원에 있어. 행복해 보여. 수정구슬이 다음 장면을 보여주는군. 아, 전투 중이구나. 어둠 속에 너를 노리는 무언가가 달려들지만 너는 상대할 준비가 충분히 되어 보이는구나. 아, 수정구슬이 어두워졌구나. 더는 해줄 수 있는 게 없네. 젊은이. 왜 이렇게 가독성이 안 좋지? 미래는 정해진 게 아니라는 걸 잊지 말거라. 내가 오늘 알려준 것들을 바뀔 수 있어. 노력만 한다면. 그럼 잘 가거라. 아, 좀 소리내서 읽는 연습을 해야겠다. 내가 이 폰트만 보기 힘든 건지 아니면 다른 걸 보기 힘든 건지 좀 비교를 해봐야겠어. 해변가에도 뭐 있나? 아, 못 가네. 결계인가? 자, 라이너스도 어디 있을 텐데. 아, 저기 있네요. 오른쪽에. 그 외에 또 못 본 사람, 에블린 할머니 못 봤고. 이 동물들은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지 않지. 인간도 그렇다고는 말을 못하겠네. 에블린 할머니 못 봤고. 헤일리는 봤죠. 저 밑에 있고. 또 누굴 못 봤지? 여기 오는 버스는 오래 걸렸지만 그만한 가치가 있었어. 이 계곡은 정말 아름답네. 사이먼도 아주 좋아하고 있어. 안 그러니 사이먼? 사이먼, 사이먼 대답이 없다. 아주 멋진 마을이군요. 즐거운 분위기에 안락해 보이고 정말 공동체 의식이 느껴지네요. 공동체 의식이라. 새총 게임을 하고 스타 토큰을 받아가세요. 해보자. 이렇게 뭔가 미니게임 같은 게 많아서 좋다. 어, 어, 뭐야 이거. 아, 잠깐 이거. 어? 에? 아, 이걸 당겨서 반대로 조준을, 아, 뭔가 끌어당기는 것처럼 이렇게 해야 되네. 아, 잠깐만. 앞에 에임을 놓고 이렇게 당겨야 돼. 귀찮네. 뿅. 아, 하나도 못 맞추고 있어. 오케이. 저건 뭐 점수 높아 보이는데. 아, 이거 너무 불편하다. 새총 쏘기가.
끝인가? <laughs> 뿅. 예. 아, 이런. 아, 새총 이렇게 쏘는 거구나. 진작에 한번 쏴볼걸. 아, 보상 없음. <laughs> 분발하세요. 음, 게임은 벌써 다 했는데 이제 뭐하지? 에비게일은 게임 되게 좋아하나봐. 스타 토큰을 하나에 오십 골드로 판매 중입니다. 크, 현금 박치기를 여기서 하라고? 자, 일단 열한 개에 오백오십 골드 비싸네요. 어서오세요. 색을 고르고 베팅을 하시면 두 배로 돌려받을 기회가 있습니다. 주황색 해볼게요. 자, 일단 안전하게 하나. 과연, 과연, 아, 돌려 돌려 돌림판이네. 졌습니다. 또 하나 걸었으니까. 그럼 이번에 초록색에 한 열 개 걸어볼게요. 근데 제가 이런 운이 굉장히 없단 말이죠. 오! 오! 괜찮은데? 초록색에 한번 더 걸어보자. 백 개. 과연, 과연. 오! 어, 웬일이지? 어, 그린라이트의 그린인가? 예. <laughs> 아, 가라는 신호인가 이건? 한 번 더, 아, 아, 뭔가 손을 뗄 때가 된 것 같기도 하고. 상점에 일단 뭐 살 수 있나 볼게요. 아, 여기도 길이 있네. 아, 위에 있구나, 이 사람들. 이야, 이 바베큐 샌드위치 한 입도 더 못 먹겠어. 너무 배불러. 어, 뭐야. 뭘 먹은 거야? 거스한테 소스 레시피를 알아내려는데 꿈쩍도 안 하시네. 먹고 싶은 만큼 마음껏 먹어. 오늘은 전부 무료야. 루이스 시장님께서 신경 좀 써주셨지. 근데 먹을 게 없는데? 오, 거기엔 꼭 내 비밀 소스 좀 뿌리고. 먹을 걸 주고 말씀을 하셔야죠. 음, 훈제 칠면조 다리? 축제 꽤 괜찮구먼. 거스가 채식 메뉴도 포함시키면 좋을 텐데 주키니 꽃이라는 어떠려나? 꽃이라는 어떠려나? 꿀꺽. 음, 이 바비큐 소스 너무 좋아. 근데 지금 가진 걸로는 뭘 살 수 있는 게 별로 없을 것 같은데 그 허수아비 좀 탐나긴 하거든요. 근데 해바라기밖에 못 사네. 근데 일단 화분 하나 있으니까 패스하고, 페도라, 허수아비. 특수아비가 희귀한 허수아비로 이름이 바뀐 것 같아요. 일단 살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제일 가성비가 좋은 돌려 돌려 돌림판으로 가자. 자, 그린라이트의 초록에 삼백 개 걸어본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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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을 뗄 때였어. 주황색에 마지막 하나 걸어볼게요. 야! 탈탈 털렸어. 아, 여태까지 저, 저 사람이 주어진 승리에 나는 우쭐하고 있었던 건가? 패배가 무엇이지 기억이 안 나 이러, 이러고 있었는데. 네, 빨리 이 축제를 끝내줘요. <laughs> 뭐지? 아, 이렇게 품평을 하는 거야, 시장님이? 자, 하나하나 꼼꼼히 보시네요. 나 좀 울고 싶은데. <laughs> 아, 이건 좀 자만하는 걸 수도 있는데 제가 일 등 할 것 같아요. 자, 평가가 끝났습니다. 결과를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루이스 시장님께 돌아가 보세요. 나쁘지 않네. 팔십육 점으로 이 등이군. 어? 상품은 스타 토큰 오백 개 있어. 좋은 곳에 쓰게. 오! 아, 그리고 농가 전시를 치우는 걸 잊지 말게. 아, 회수가 되는구나. 줘야 되는 건 줄 알았는데. 아, 그럼 이 오백 개 다시 한번 가볼까? 간다. 초록색에 마지막으로 걸어본다. 오백 개. 과연? 음. <laughs> 여러분, 도박이 이렇게 해롭습니다. <laughs> 난 벌써 봤지. 아주 나, 나한테 아주 흥미로운 얘기를 했지. 아, 아까 점쟁이 얘기구나. 음, 나 집에 갈래. <laughs> 아, 오백오십 원 주고 토큰 산 게 더 아깝네. 네, 떠나면 축제도 종료됩니다.
아, 상처뿐인 축제였어. <laughs> 아니, 그 오십 대 오십인데 그거를 이렇게 다 비껴나갈 수가 있지? 분명히 뒤에서 이 시스템이 간섭하고 있을 거야. 크게 걸면 망하게. 이렇게라도 정신승리를 해야지. <laughs> 아, 슬프네요 진짜. 자, 네, 너무 상심이 큰 나머지 더 이상 이어가기 힘들 것 같아서 <laughs> 나 농담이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